소지하고 있는 휴대폰은 진동 모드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십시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일 학년, 일 학년 친구들 네, 일어서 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부모님 창피해요. 엄청 창피한 거예요. 그러면 어? 여기 남자친구, 엄마 아빠 엄청 창피한 거예요. 중요한 의식 행사인데. 차렷. 이거 유치원 또는 어린이집에서 해봤죠? 차렷. 오른손 내려놔야지. 국기에 대한 경례할 건데. 제일 중요한 의식 행사야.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아, 죄송합니다. 볼륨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서 일 절을 부를 텐데 여러분들 애국가 알죠? 부를 마스크 썼으니까 어제 한번 큰 소리로 교장 선생님께 들려드립시다.
어린이
여학생 이십오 명, 총 오십일 명은 초중등교육법 제이 장 의무교육에 관한 규정 및 동시행령 제십삼 조 일 항의 취학 의무에 관한 규정에 의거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금호초등학교장 김유숙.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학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해주셨으면 이제 우리 학생들 차례예요. 김건우 학생 어린이고, 네, 어, 일 학년 일 반의 일 번입니다. 뭐 추첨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일 번 학생이 대표
안녕하세요. 우리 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게 몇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치루어지는 입학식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 아침부터 너무 설레고 떨리고 기뻤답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학부모님들과 이렇게 대면으로 하는 행사를 거의 하지 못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감격스럽게도 대면으로 입학식을 시행하게 되어서 너무 뜻깊은 날입니다.
일 학년 일 반.
네. 아니, 해든이 예찬이는 든든하겠어.
계단 조심하세요. 계단.
잘 갔다 와.